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콘텐츠는 바로 이 반찬통들을 다 채우기입니다. 저희가 반찬 만들기 콘텐츠를 언젠가 해보고 싶었는데 동생이 8개를 채워달라 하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이번 주에 도시락을 안 싸니까 그만큼 저희도 먹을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마침 이때가 딱이네 하고 만들어 보려고요. 물론 언니가.
저희가 오늘 주로 만들 반찬은 냉장고에 들어가도 맛있는 반찬입니다. 첫 번째!
네.
빠밤.
빠밤. 아, 멸치볶음에 필요한 재료.
없으면 안 되는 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없으면 안 되는 거 멸치입니다. 알룰로스는 없더라도 물엿이나 설탕은 있어야 돼요.
아, 마늘 없어도 되고 고추 없어도 되고 참기름 없어도 되나요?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이 채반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꼭 어린이용이어야 하나요?
아니요, 어른이시면 어른 거 먹어도 됩니다. 기름을 안 두르고 마른 팬에다가 바짝 볶아주세요. 수분을 날리는 거예요. 여러분, 멸치가요, 잔멸치랑 굵은 멸치 막 이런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잔멸치가 되게 어려운 멸치래요. 잘못 볶으면 비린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어려운 멸치.
그래서 굳이 잔멸치로 안 먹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굵은 멸치 사용하시면 좋아요.
아래 이렇게 많이 빠지네.
식용유는 많이 넣어주세요.
맛있겠다.
멸치 볶음이 아니라 멸치 튀김을 한다고 생각하고 식용유 많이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는 후추를 넣는 게 좋대요. 저희 이모 할머니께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저기 뭐야, 후추 비린내 나지 말라고 후춧가루 약간 넣고.
후추. 음, 음.
참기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참기름.
두 번째 메뉴는 단무지 무침입니다. 여기서 없으면 안 되는 재료, 단무지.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 <laughs>
그 다음 없으면 안 되는 재료는 식초입니다. 양조식초 사용했어요.
식초를 대신할 수 있는 건 없나요?
단무지 물을 짜면 안 돼요. 식초가 없다면. 하지만 식초가 있는데 굳이 그런 짓을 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나 궁금했던 거 있는데 원래 저런 단무지는 치자 단무지, 꼬들 단무지 이러잖아. 근데 그냥 단무지는 안 돼?
돼. 상관없어. 단무지.
그렇대요.
<laughs> 단무지에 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를 버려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고춧가루 들어간 게 취향이라 넣었지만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참기름 왕창. 지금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다랑어포입니다. 반은 그냥 먹고 반은 가다랑어포에 묻혀가지고 반반으로 먹어도 맛있고요. 저희 집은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서 그냥 다 넣었어요. 일식집에서 스페셜 음식 나올 때 옆에 있는 그런 맛이 나거든요. 단무지 무침 완성! 세 번째 음식 KFC 스타일의 코울슬로입니다. 없으면 안 되는 거, 마요네즈 있어야 돼요. 저희는 <laughs> 양심상 비건 마요를 사용했지만 비건 마요 아니고 그냥 일반 마요네즈 상관없고요. 식초도 있어야 합니다. 아니요, 여기는 다 있어야 돼요.
아, 그래?
여기는 생각보다 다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없어도 되는 애는 여기 당근밖에 없습니다. 당근은 색 때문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당근 빼고 엔간하면 다 있는 게 좋습니다. 동생이 제가 안 보는 사이에 미리 야채를 썰어왔어요. 이렇게.
양배추 4분의 1이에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언니가 먹고 싶은 만큼 하라며.
옥수수 콘은 물을 빼주셔야 됩니다. <laughs> 이거 썩기가 아주 꽤나 힘들 것 같은데. 세상에 코울슬로를 국자로 푸는 집이 어딨니. 이렇게 완성!
이게 지금 몇 번째지? 5번째인가? 다음 반찬 깻잎 무쌈입니다. 근데 이제 제로 사이다를 사용한 고기류 먹을 때 같이 곁들여 먹으면 좋은 반찬이거든요. 없으면 안 되는 재료 무랑 깻잎입니다.
다행이야. 양파는 볶을 수 있는
사실 이렇게 안 하고 무쌈 아시죠? 고기 먹을 때 먹는 그 동그란 무쌈, 그렇게 얇게 썰어서 이렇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겹쳐도 되는데 저는 이거 남은 걸로 무생채도 하려고 이렇게 썰어왔습니다. 소금 양을 많이 하지 않으니까 조금만 더. 이거 남은 거는 먹으면 됩니다. 몇 번째지? 한 4000번째 반찬인가? 완성! 불 안 쓰고 만드는 메추리알 장조림입니다. 근데 이제 새송이버섯을 <laughs> 곁들임.
고기는 비싸거든요.
이제 자취생에게 고기는 이제 사치입니다.
잠깐 열고 창문 열을까?
꼭 있어야 되는 재료, 없으면 안 되는 재료는 바로 메추리알입니다. 그리고 간장이에요. 간장 200ml. 완성!
맛있어?
장조림 다 했어. 다음은 참치 고추장 볶음입니다. 동생이 안 보는 사이에 참치 2캔을 아주 바짝 짜왔습니다.
이 영.
완성!
완성! 와, 맛있겠다. 여러분, 저는 어묵종 마늘볶음을 할 건데요. 있어야 하는 재료, 어묵종 그리고 마늘볶음이 꼭 있어야 합니다.
마늘종이야.
<laughs> 어묵종이랑 마늘볶음이 꼭 있어야 되고요. 개인적으로 고추맛 기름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가 막 만들어낸 레시피는 아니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레시피가 있거든요. 그 이남자의 쿡이라는 채널에 마늘종 어묵 <laughs> 그 레시피를 참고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풀, 굴소스 반 스푼, 설탕 한 스푼, 알룰로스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고춧가루 반 스푼보다 저는 조금 많이 넣고요. 끝. 여기 하얀 건 양배추예요. 아까 썰다가 딸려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게 어묵을 먼저 넣으면 기름이 먼저 흡수가 되거든요, 어묵한테. 그래서 마늘종 먼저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 써는 크기는 그냥 마음대로 취향껏 써시면 돼요. 하트 모양으로 써셔도 돼요. 좀 볶다가 여기 이렇게 기름이 없는 것 같을 때 이것도 소스를 약간 졸인다는 느낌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끝이랍니다. 이때 물이 좀 많으면 오뎅이 불어가지고 냉장고에 들어갔을 때 맛이 없어요. 많이 볶을 필요 없이 여기 아래에 소스가 안 보인다 하면 끝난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요리는 얼마 안 걸렸어. 그러니까 치우고 촬영해서 그렇지.
내가 언니 귀찮은 거 다 해줬거든. 짜잔! 이렇게 동생의 멋진 어묵종 마늘볶음 완성!
너 끝까지 어묵정 마늘볶음이라고.
근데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제 이거는 이름이 어묵종 마늘볶음입니다. <laughs>
지 마음에 든다고 멋대로 부르는 거 맞냐고.
다음은 진미채 볶음입니다. 이번에 진미채는 추석 기념으로 놀러온 저희 엄마가 해주신다고 합니다.
엄마가 진미채 고수예요.
없으면 안 되는 재료! 진미채.
고추장,
고추장 있어야 돼요.
올리고당.
물엿 있어야 됩니다. 마요네즈 없어도 되는데 마요네즈가 안 들어가면 좀 딱딱해요.
가위로 대충 좀 잘라줄게요. 뜨거운 물을 끓여가지고 이렇게 붓습니다. 데쳐도 되는데 데치면 약간 그 맛있는 맛이 다 날아간다 해야 되나? 반찬 고수인 우리 이모한테 물어봤을 때 절대로 오래 끓이지 마라 하셨어요. 양념을. 그럼 시커매진대요. 숟가락으로 딱 깎아서 3숟갈 정도 되는 고춧가루고, 고추장이고 고운 거가 있어서 고운 걸 조금 넣을게요.
고춧가루 아니야?
안 넣어도 상관은 없어. 까서 넣으면 한 숟갈. 근데 간장 많이 넣으면 시커매지니까 조금만. 그리고
언니 그만.
오, 그렇게 많이 넣어?
내 맘이죠.
아하. 마요네즈를 넣으면 뭐가 좋나요?
고소하고 부들부들하지.
마늘은 안 넣어도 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넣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넣고 아니면 말고. 다 끄고.
네. 참기름을 마지막에 넣어?
네, 맨 마지막에 뜨거운 기가 조금 그래도 좀 사라졌을 때, 너무 뜨거울 때 넣으면 끓일 때 넣거나 그러면 참기름 냄새가 날라. 어머나 이쁘게 잘했네. 누가 했대?
엄마가 검은깨를 뿌리래요. 완성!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했다.
나 집에 가서 싸줘.
딸들이 해준 반찬 가져가는 엄마, 엄마밖에 없을 거야. 그러니까 진짜 자취는 엄마를 위한 거였던 거야.